여우똥을 이뻐하면 짠! 여우가 책을 보다가 음. 오, 책을 보다가 똥을 넣는데 응가 참 이뻤대. 여우똥이 슬금슬금. 사람들은 여우똥이 이뻐서 같이 놀았대. 안경도 만들고 수염도 붙여보고 기대고 함께 눕고 음, 옷도 입었대. 음. 그림도 그리고
음.
버스도 만들었대. 음. 별도 새도 나도 집도 꽃도 우, 여우도 비행기도 구름도 우주도 모두 이뻤대. 숲에 가봤니? 나무들도 이뻐. 정말 예쁘다. 우주. 아하, 먹는 건 안 돼. 하늘을 봐. 정말 아름답지? 먼 우주에 별이 반짝반짝, 별이 반짝반짝.
음.
음, 거기 어디 여우가 산다는데 책을 읽는 여우라네.
음.
와, 멋지다. 아, 먹는 건 안 돼.
음.
여우가 똥을 이뻐하면, 여우 똥을 이뻐하면, 여우가 똥을 이뻐하면 <laughs> 이쁘다. 아, 이쁘다. 우주도 이쁘다. 아, 이쁘다. <laughs>